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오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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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빨리 뛰어갈게. 진짜.
아, 안 올 거다.
아, 진짜 갈게.
아, 그냥, 그냥 지금 같이 갔다가 없으면 가라니까. 아, 우리끼리 가자, 우리끼리 가자. 아, 버려, 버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칠성사이다입니다. 어, 오늘 칠성사이다 새로운 컨텐츠가 있는데 어, 오늘은요 그 롯데리아에 가서 그 신제품 지파이라는 걸 있는데 어, 그 방송용 멘트 없이 솔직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먹으러 가시죠. 갑니다.
택시 타요, 택시.
택시?
야, 택시 타자.
리얼 택시 탄다고?
오케이, 아무거나 타세요.
얘가 더 빠를 것 같아.
안녕하세요. 되고. 어디? 저 롯데리아요.
여기 여기?
네. 저 친구랑 시합하기로 해가지고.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음, 좋아요.
카드 안, 아니 핸드폰 안 되면 카드가.
에, 왜 이리 느려? 왜 이리 느려 터졌어? 안녕히 계세요.
시키세요. 네, 이거 지파이 고소한 맛 하나.
지파이 고소한 맛 하나 있어요. 먹어봐.
네, 네. 응? 아, 나 치즈 스틱 하나 주세요.
양념 감자전에 치즈.
감사합니다. 아, 아 그냥 롱, 롱, 아, 롱 치즈 스틱 해주세요.
오천사백 원이야. 어?
롱 치즈 스틱이요.
뭐 하는 거야?
이것도?
한번 치즈 스틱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늘어나게 해야지.
음, 아니야? 또.
응.
음, 아, 아,
뭔가
음. 위, 위에도 위에서도.
먹는 척해.
진짜.
음.
뭐,
어, 맛있다.
그냥 치킨 아니야?
그냥 어? 평범한 치킨 맛 나.
말 조심하자.
한 명씩만. 아, 아줌마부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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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솔직히 그냥 돈까스 같아. 맛있네요. 진짜 개 맛있어. 이거 말해.
음. 치킨보다 더 탱글해.
리뷰야, 리뷰. 리뷰하라고 주는 거야.
아, 그냥 한입 먹어볼게요. 이게요. 네, 제가 바삭하긴 한데 말 그대로 속을 촉촉해요. 근데요, 이게 씹다 싶으면 고소해가지고 튀김인지 모르겠는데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야, 왜 안 나오나 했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안 나왔구나.
고소해가지고 이게 보기에는 이렇게 살이 이렇게 뻑뻑살 같이 보이는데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고, 예, 우연히 말대로 탱글탱글해요. 그냥 맛있어요. 네, 자, 지파이를 다 먹고 나서 리뷰를 완벽하게 마쳤는데요. 네, 어때? 괜찮으신가요? 이제 한번 어, 유튜브를 가고 뽑기 위해 학교로 가보겠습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 る。
야, 우리 반, 우리 반 불러야 되냐?
何？
왜?
어?
저 저게 뭔 소리야? 에이.
더 무서워, 씨. 야, 지금이 무서워.
낮이야, 나 아침 아니야. 문이 왜 열려 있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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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